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선생님이 실수로 인해서 앞에 일 학기 거 이과 풀이했는 게 날라갔는데요.
네.
어, 어, 뭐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승빈이는 고기에 해당하는 거는
뭐예?
선생님 또 언성 올라가고 인상 찌그러지고 이런 개발 세발 나오게 만들 거야.
아니요.
그래서 오늘 아까 풀이했는 것 중에 모르는 게 있는 건 어쩔 수 없이 혹시나 또 안 되면은 선생님이 한 번 더 해줄 건데, 지수는 기본적으로 x 세 개 더하면 얼마?
예.
X 세 개 더하면요.
어, x 더하기 x 더하기 x는 x 곱하기 x 곱하기 x는
삼 엑스. X 삼 제곱.
그런 기본적인 건 할 줄 아셔야 돼, 알겠지?
What the?
네.
연습장 예쁘게 수식 쓰는 거랑 넌 그거부터 해야 된다고 지금.
네. 네.
어제 너무 어려웠어요 하는 것도 막상 선생님이 다음 주에 또 풀이해주면은 아무것도 어려운 게 없을 거야.
네.
그런 거부터 먼저 신경을 씁시다.
네.
자, 그 다음에 내일 두 시 두 분은 보강, 결석 보강이죠.
아,
네.
손재수 씨는 숙제 때문에 오셔야 되죠.
네.
어. 또 두 시 오십 분에 올 거야.
아니요.
왜냐면 선생님이 없는 시간에 너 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렇게 달갑지 않아 하잖아.
네.
그 이유가 그거야. 냅두고 가니까 두 시간 동안 세 문제 했잖아. 너 지지지난주에 토요일날 냅두고 갔더니 두 시간 동안 두 문제 하고 갔잖아.
네.
안 그래?
네.
그래서 선생님이 씨씨티비 앞에서 하라 그랬는데 어제 또 조방 들어가가지고 했지. 안 보이게.
어? 요방, 요방 들어갔어요.
요방이야?
네.
지난주 토요일 봐봐. 여기서 하고 가니까 얼른 하고 갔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오. 아, 맞네.
혼날라고 저거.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아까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승빈아, 그런 사소한 실수 이런 거는 선생님이 못 고쳐주지.
네. 예.
네.
지수 문제 안 읽는 거 선생님이 어떻게 고쳐줘?
네. 못
더하기 빼기 못하는 거 선생님이 고쳐줄 수 있어?
없어요.
네가 노력해야지, 그지?
네.
그런 건 선생님 못 해줘요.
네.
너네가 모르겠다 그러는 거는 선생님이 언제든지 가르쳐준다 했잖아.
네.
대신에 너네도 노력을 좀 해라. 선생님이 오버워치를 하는데 내가 힐러야.
예.
근데 이놈의 탱크 새끼가 어디 가 자꾸 가고 없어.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야! 우리 팀 애들 딜러가 죽었는데 regroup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딜러 애들 둘 다 죽어서 이제 오는 중이거든? 근데 탱커 혼자 저 다섯 명 있는데 혼자 가서 뒤져.
허허. 허.
그럼 힐 왜 안 줌? 이러고 있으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힐 받을 노력을 좀 해야 된단 말이야. 내 힐 준다니까? 너도 노력을 좀 하라고.
네.
힐 안 들어온다 싶으면 벽 뒤에 숨어가 뒤에 힐로 죽었나 안 죽었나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보지도 않고 지 혼자 나가가지고 뒤지고는 님 힐 좀 이러면 돼, 안 돼?
네요.
안 돼요.
알겠지? 뒤에 힐러 있나 좀 보세요.
네.
힐러가 힐 안 줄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 지금. 자, 학교 스케줄 때문에 부득이하게 오늘 할 거는요, 이 학기 거 확률 백육십이 페이지. 봐봐. 여기 뒤에 힐러 죽었나 안 죽었나 관심이 없단 말이야. 백육십이 페이지 이 학기 거 그랬는데 이 학기 거 안 피고 일 학기 거 펴고 있잖아 지금.
오. 어?
백육십이 페이지.
C
사건 A 또는 사건 B? 어?
사건의 지표.
자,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자, 일단은 칠판을 봅시다.
어, 이게 그거다.
자, 우리 동네 이름이?
사수동.
사수중.
우리 동네 이름이 사수중이야?
<laughs> 사수동이요.
선생님이 칠곡 삼지구로 갈 건데, 칠곡 삼지구로 가는 방법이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이 있고, 뭐야 이거?
네. 어? 자스민?
지하철을 타고 가는 방법이 있대.
네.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이 두 종류가 있고,
네.
예.
네.
지하철 타고 가는 방법이 세 종류가 있답니다.
네.
예.
그러면 사수동에서 삼지구 가는 방법이 총 몇 가지 있나요?
다섯.
어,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있죠. 어이 뭐 바보 아니면 알지?
네.
네.
예.
그래 안 그래?
네.
예.
자, 지수가 맥도날드를 갔어요.
네.
맥도날드를 갔는데, 자, 맥도날드 햄버거 신승빈 아는 거 없어요.
없어요.
맥도날드 안 가봤냐?
아,
저런.
제가 보통 주문하진 않아요.
아,
김수정씨 상하이.
네.
손주수 맥도날드 햄버거 아는 거.
네. 와퍼.
와퍼는 버거킹이야 멍청아.
아, 맞네.
버거킹.
저런 자식.
아, 맥. 뭐지?
맥, 맥크리.
아는 게 없어. 역시 맥도날드 없는 동네에 사는 친구들은 맥도날드 햄버거 이름도 모르는구나. 자, 빅맥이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아, 빅맥. 아, 그래.
너네는 잘 모르겠지만 일구오오라는 버거도 있어요.
맞아요.
참고로 추천하자면은 전직 맥도날드 직원 입장에서 추천하자면 햄버거는 일구오오예요. 알겠지?
예.
일구오가 제일 맛있어.
네.
자, 음료수는 콜라랑 사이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예.
자, 지수가 요거를 조합해서 세트를 만들 거야.
네. 네.
네.
세트 종류는 몇 가지가 나올까요?
여러 다섯. 어,
여섯 가지?
여섯.
왜 여섯 가지가 나와?
한, 아, 아홉.
아홉 가지가 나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어? 아, 여덟 개. 아, 여섯, 여섯 개.
그 여, 왜 여덟 개야? 왜 여섯 개야?
잠시만요.
이 와중에 신승빈 씨는 나 몰라라 하고 있어.
아, 여섯, 여섯 개요, 여섯 개.
저도 대답해요.
어, 힐러들 뒤져라, 딜러들 뒤져라, 나 혼자 놀러 갔다.
다섯 가지 아니에요.
이제 던지는 친구 저 뒤에 가가지고 적들 저기 다 있는데 여기서 혼자 벽에다가 스- 스프레이 뿌리고 놀러 가고.
<laughs> 어, 나다.
몇 가지?
다섯 가지.
왜 다섯 가지야?
저기 상하이 빅맥 천 아이 천 천일구 콜라 사이다 밖에 없잖아요.
음. 일곱. 어. 어.
적힌 게.
어. 근데.
더는 없잖아요.
근데 뭐?
아! 알 것 같아요.
아니
그걸 세트 어떻게 만드는데?
세트 두 개씩 해가지고 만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두 개씩 하는데?
어, 상하이 예를 들어서 빅맥 따로 그 음료 따로 해가지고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몇 가지?
그러면 두 가지.
그러니까 그 두 가지 하면 총 몇 가지?
그러면 아 여섯 가지.
여섯.
다섯 가지라며!
이제 틀렸어요. 여섯 가지.
<laughs> 지금 승빈이가 말한 거, 지수가 말한 거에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이 다 들어있어. 손지수 맞아 아니야?
이, 네, 맞아요.
맞지?
네.
그게 그거야. 잘 기억해.
네.
이거 뭔 말인지 알아? 신승빈?
저 저게 저 예 예 예.
상하이 콜라 상하이 사이다, 빅맥 콜라 빅맥 사이다, 일구오 콜라 일구오 사이다.
아, 아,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자, 잘 봅니다. 여기 요거랑 요거에 오늘 배울 게 다 들어있어요.
네.
자, 어디 개념 삼십팔, 삼십구, 사십 오늘 할 요 세 가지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삼십구
자, 먼저 사건과 경우의 수 봅시다.
사거
어, 사건과 경우의 수. 손지수 씨 사건 읽어보세요.
사 번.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의 결과.
<laughs> 어, 어떤 조건?
동일한 조건.
쟤, 아니, 뭐 읽은 거야 도대체?
아, 반복할 수 있는
아니, 어떤 조건?
동일한.
동일한 조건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반복할 수 있는.
반복이 뭔 말인지 알지?
네.
동일한 조건이 뭔지 알지?
네.
맞아 아니야?
네.
그런 실험이나 관찰의 결과를 사건이라 할 건데, 뭐 사건이란 단어는 별로 안 중요해. 어. 경우의 수, 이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가지수. 뭐? 손지수가 햄버거 고를 건데 햄버거 메뉴가 세 개밖에 없는 불쌍한 맥도날드야. 이 맥도날드 망했나봐. 햄버거 메뉴가 세 개밖에 없대. 자, 지수가 고를 수 있는 햄버거. 지수가 햄버거를 고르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
세 배.
세 가지.
이게 다야. 이게 경우의 수야. 어려워?
아니요.
밑에도 보세요. 문제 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다음의 사건, 다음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일 번 신승민 씨 읽어보세요.
일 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다음의 사건
일 번을 읽으라고. 그건 내가 읽었잖아.
오 미만의 눈이 나온다.
오 미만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오 미만.
어, 그럼 손재수 씨 오 미만이 나오는, 눈에 나오는 경우의 수 몇 가지?
네 가지.
뭐뭐뭐뭐.
일, 이, 삼, 사.
그럼 네 가지 이러면 경우의 수가 된 거야.
허허.
맞아, 아니야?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 개념 삼십구. 되질래? <laughs> 집중해. 네가 산만하니까 너도 집중 못하고 쟤도 집중 못하잖아. 나는 오른쪽에 삼십구 보라 그러는데 왜 네 혼자 삼십팔 보고 있냐고. 읽어.
사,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경우의 수.
자, 얘가 또는입니다. 잘 보세요. 얘가 또는이에요. 버스, 지하철 동시에 타요, 못 타요?
못타요.
못하여.
그래서 버스 또는 지하철을 타고 삼지구 가는 경우의 수는 아까 어떻게 구했어요?
음, 두 개 다 합했어요.
더했어요.
더했어요.
자, 우리가 이거를 합의 법칙이라고 그럴 거예요. 밑에 보면 노란색 보면은요, 노란색 색칠되어 있는 거 보이나요?
예.
어, 손지수 씨 읽어보세요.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M 더하기 N.
는 M 더하기 N. 쉽지?
네.
이걸 나중에 우리가 합의 법칙이라 그럴 거야. 뒤에 가봅시다. 개념 사십. 손지수 씨 읽어보세요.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
사실 선생님은 요 단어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중에 어려운 문제 나오면 이거 아닌데도 여기 막 또는 글씨 들어가 있고 그러긴 해. 그래서 또는에 집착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선생님이 동시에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굳이 설명하자면 너네가 이해하기 편하게, 얘 동시에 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 승빈이는 다리 한쪽은 버스 타고 다리 한쪽은 지하철 타고 이렇게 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럼 얘는 또는이지, 그지?
예.
손지수 씨, 상하이 콜라 동시에 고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렇지. 동시에 일어나는 친구는 아까 우리 어떻게 계산했지?
곱해요.
곱해요.
해서 구했지? 왜 이 곱하기 삼이야? 상하이도 두 개 중에 하나, 빅맥도 두 개 중에 하나, 일구오도 두 개 중에 하나, 이가 총 세 번 있었지?
네.
예.
요럴 때 곱하기 쓰는 거 아니야?
아,
예.
맞아, 아니야?
예.
이렇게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요런 친구, 동시에 구하는 친구, 이런 친구는 곱해서 구하고 그거를 우리가 나중에 곱의 법칙이라고 할 거예요.
또는
다시 앞으로 돌아가 보세요.
십사 번 문제 봅시다. 손지수 씨 십사 번 문제 읽어주세요.
만화, 만화 영화 사 편, 공, 네 편, 공상과학 영화 두 편을,
네 편. 공상과학 영화가 뭐야?
공상과학 영화요.
어.
아이에프물 아니에요?
아이에프물은 if고 임마.
그 닥터 스톤인가?
에스에프겠지 멍청아.
에스에프.
아니 이건 말 그대로야 얘들아. 에스에프가 뭐야?
공상과학.
사이언스 픽션.
아.
공상, 허구의 픽션.
마,
사이언스, 과학. 멍충이들아.
어,
그래서 만화 영화 또는 공상과학 영화 한 편을 관람하는 경우의 수 손지수 씨 몇 가지예요?
네 편이랑 한 편이요.
아니 한 분 뭘 나한테 물어 자꾸.
여덟 개.
왜 여덟 개예요? 손지수 씨는 만화 영화 보면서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눈을 뜯어가지고 두 개 동시에 이렇게 보나 봐.
아, 아,
만화 영화 네 개랑 공상과학 영화 두 개 중에 한 개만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럼 몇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이거요.
어.
여섯 개 중에 한 개.
그러니까 그걸 네가 생각을 해야지. 너 눈 뜯어가지고 하나는 만화 영화 보고 하나는 공상과학 영화 볼 거야?
아니요.
그거 두 개 동시에 볼 수 있어?
아니요.
근데 어떻게 곱해?
아,
곱하는 이유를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해 줬잖아.
네.
빅 상하이랑 콜라 상하이랑 사이다. 이렇게 상하이도 선택지 두 개, 빅맥도 선택지 두 개, 일구오도 선택지 두 개, 선택지 두 개인 친구가 세 개 있어서 곱해야 된다.
네.
설명해 줬잖아.
네.
예.
아무 생각 안 하고 곱하고 있어 제가. 그래 안 그래?
더해요. 더해요.
그래서 몇 가지? 마찬가지 십오 번 신승민 씨 읽어보세요.
네. 꽃다발 일곱 종류, 화분 세 종류를 판매하는 꽃집에서 <laughs> 꽃다발 또는 한 분 한 종류를
한 분 한 종류. 한 분은 뭐야? 한 분, 아 여기 계신 한 분.
<laughs> 화분 한 종류를 고르는 경우의 수.
몇 가지?
보자. 꽃다발 일곱 종류.
아니 읽을 때 생각하면서 <laughs> 읽어. 이제 보자 하지 말고. 근데 심지어 그것도 빨리 읽지도 못해. 생각도 안 하는데. <laughs> 한 분 한 종류.
꽃다발하고 화분 그건 플러스.
손지수 씨, 몇 종류?
네. 스물한 종류.
왜 스물한 종류야? 꽃다발 또는 화분이라잖아. 꽃다발 화분 동시에 산대?
아,
아, 또는. 아, 맞네.
그래서 또는
또는. 아!
아,
생각을 해, 생각을. 아니 얘들아, 아니 얘들아 좀 봐봐. 외우지 말라고. 내가 그래서 이런 단어 적는 거 안 좋아한다 했잖아.
예.
네.
외우지 말고 니네가 생각을 해보라고. 지수야.
이거 혹은 이거?
네가 갔는데 어?
네.
과자가 일곱 개 있고 음료수 세 개 있는데 아빠가 야, 아빠 내 과자 한 개 음료수 한 개 사면 안 돼? 근데 안 된다 했어.
네.
과자나 음료수 둘 중에 하나만 사래.
네.
그럼 넌 몇 개 중에 하나 살 수 있어?
열 개 중에.
그 얘기 하는 거잖아 지금. 그걸 생각을 하라고 임마.
아. 아하.
또는이면 같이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같이 살 수 있어야 곱할 거 아니야.
아.
어.
저런 저이. 자, 그 다음 뒤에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신승민 씨 이십사 번 문제 읽어보세요.
네. 티셔츠 여섯 종류, 바지 세 종류 중에서 티셔츠와 바지를 각각 한 종류를 고르는 경우의 수.
몇 가지요?
어, 각각 한 종류씩.
몇 가지요?
두 가지요.
<laughs> 왜 두 가지인데? 야, 심지어 두 가지는 더 웃겨.
<laughs>
손재수 씨 몇 가지요?
열 여덟 가지.
티셔츠가 일, 이, 삼, 사, 오, 육, 바지가 일, 이, 삼 있다 쳤을 때, 자 봐봐.
한 종류씩.
곱하기 하는 이유 얘기해줬잖아.
아! 예.
곱하기 하는 이유, 티셔츠 일 번에 A, 일 번에 B, 일 번에 C 이런 식으로 티셔츠 일 번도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
아.
예.
이 번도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
예.
이런 식으로 거미줄로 연결되지. 그래 안 그래?
예.
이럴 때 곱한다 안 했어요?
예.
예.
너네가 이럴 때 곱하기를 쓰잖아.
예.
안 그래요?
예.
예.
두 가지는 어디서 나온 거야? 티셔츠 한 개, 바지 한 개니까 두 가지야?
네.
그럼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티셔츠만 입고 바지는 안 입어?
아니요. 아니요.
심지어 티셔츠도 여섯 종류나 있는데? 저런 저이. 자, 오른쪽에 이십구 번 볼 건데 동전 하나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진대요. 손재수 씨, 동전 던지면 나오는 경우의 수 몇 가지?
네? 동전 두 개요.
뭐 뭐 있어?
그림 숫자.
앞뒤라 하자 쉽게.
앞, 앞뒤.
어, 주사위는요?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맞지?
예.
자, 그럼 이십구 번 봅시다. 동전은 앞면,
예.
주사위는 이 이상 눈 나오는 경우의 수. 신성민 씨 몇 가지가 있을까요?
그러면 자, 일 제외하고 이상이니까 이, 삼, 사, 오, 육. 다섯 가지요.
동전은 계산 안 해요?
일곱 가지요.
저런 이제 씨. 손재수 씨 몇 가지요?
아, 잠시만요.
몇 가지요?
다섯 가지.
왜 다섯 가지요?
앞면이요.
어.
한 개잖아요.
어.
이 이상이 다섯 개잖아요.
어.
일 곱하기 오 했어요.
오.
맞네.
근데 이제 그거를 외워서 하는 느낌보다는 지금 외워서 했단 얘기가 아니고
동전.
예.
그 네가 말했던 걸 정확하게 생각을 잘 할 수 있어야 돼.
예.
왜냐면 동전 앞뒤가 두 가지인데 생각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어차피 동전 앞면 나와야 된다 했어.
예.
그럼 내가 동전 계산 안 해요. 그러니까 바로 이 더해버리지. 맛이 갔지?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동전 앞면이라 그래서 동전 계산할 필요 없다는 얘기. 어차피 앞이야.
예.
그래서 뭐 이, 사, 앞 이, 앞 삼, 앞 사, 앞 오, 앞 육 이렇게 하잖아.
예.
그래서 일 곱하기 오란 얘기야.
예.
맞아, 아니야?
예.
예.
만약에 앞뒤 다 된다 그랬으면 어떻게 계산하겠어?
이 곱하기 오.
그렇지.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런데 있잖아 얘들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트 어렵디.
어?
네?
왜? 세 명 다 한글을 잘 못해.
아!
<laughs> 아까 봐봐. 꽃다발 또는 화분을 골라야 된다 했거든. 맞아, 아니야?
예.
그러면 또는을 안 보고 고르는 사람이라든지, 혹은 맨날 또는이라는 단어에만 집착해서 그거 말고 다른 데서 또는 나왔는데 또는이니까 더해요 이러는 사람이라든지, 티셔츠 바지 티셔츠 여섯 개 바지 세 개인데 티셔츠 한 개 바지 한 개에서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서 바지만 입고 티셔츠 안 입고 가는 사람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어려운 파트가 이 파트니까. 자, 근데 물론 있잖아, 사수중학교 시험 역대 경우의 수 파트에서
예. 예.
어려운 문제는 사실 안 나왔어.
그거.
다 교과서에 있는 내용으로 나왔거든. 한글이 숫자만 바꿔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예.
근데 이거 너네 고등학교 가면 또 나온단 말이야.
에.
그때 대신 티셔츠 바지 둘 중에 한 개만 입고 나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생각하는, 이거 생각하는 연습이 곧 앞에 파트 생각하는 연습이랑 똑같다 얘들아. 그래서 지금부터 백육십이, 삼, 사 이면지에 풀 거예요. 이면지는 없어서 에이포 용지 앞뒤로 쓰세요. 지구를 생각해서. 물론 이제 지구를 생각해서 승빈이는 바지만 입고 나가겠지만.